안녕하세요, 삐도리입니다. 자, 그럼 오늘은요, 어, 슈퍼마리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일단 볼게요. 저번 시간에는 이거, 슈퍼마리오 파티, 아유, 슈퍼마리오 파티 게임을 했고요. 이번에 오늘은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 할 건데, 이거는 퓨리 월드까지, 네, 네, 이용이 가능합니다. 퓨리 월드까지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볼게요. 자, 그러면 뭘로 들어가지? 맘으로 들어갈까? 피아이 이구삼삼 들어가, 이거, 이거 삭제해야겠다. 이거는 뭐 피그 이구삼삼은 할 게 없다. 자, 그러면 맘, 맘, 맘. 그러면 맘을 한번 들어가 볼까? 아니다. 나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나. 자, 여기 기다, 기다려야 합니다. 닌텐도. 자, 이거 보시면 되게 신기합니다. 잠깐만. 저, 저, 죄송해요. 자, 잠시만요. 이거를, 이거를 삭제하고, 죄송해요. 이거를 삭제하고, 넣고, 이거. 됐다, 됐다. 자, 그럼 이제 제가 또 오늘도, 네, 초록 색깔로 할 건데, 이거랑 반, 잡는, 네, 잡는 약간 모양이 다른데, 일단 저는, 네, 초록, 초록 색깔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오케이 눌러주고, 자, 여러분 소리 맞춰주세요. 시끄러우시면. 짜잔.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 이건 한 명이서 네 명까지 즐길 수 있고요. 통신 플레이가 가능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퓨리 월드. 한 명이서 두 명 즐길 수 있고요. 네. 어쨌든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 가볼게요. 자, 퓨리 월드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닌텐도가 이거는 집 모양입니다. 집 모양. 집 모양. 자, 이어서 하기. 처음부터 저는, 네, 이어서 하기. 네, 여기 하시면 여기, 네, 캐릭터 볼. 자, 여기 캐릭 시끄럽다. 마리오, 마리오 여기 보시죠. 마리오, 루이지, 피치, 키노피오. 근데 키노피코가 그, 네, 그 뭐다, 키노피코 그 분홍색 여자애 그 애가 키노피코요. 키노피코이고, 어, 이게 키노피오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저는 마리오 하겠습니다. 루이지보다는 마리오가 나.
됐다. 결정했고요. 이제 여기 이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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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이게 그 손잡이가 좀 이게 약한 부분이거든요. 이거 보이시죠? 이게 이거 이거 빨간색 부분, 빨간색 부분이 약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막 하시면 안 되고요. 네, 살살 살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 제가 이거 삼 들어갔는데 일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거 다 안 깼거든요. 네, 네, 일로 가자. 자, 일단 제가 네, 네, 그냥 네, 예고? 예고편 같은 거 모르겠네. 일단 네, 일단 보여드리는 겁니다. 네, 자, 이거는 이거 점프, 이게 이거 이거 조정 방법부터 알아야겠죠? 이, 이, 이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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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거는 그거 그냥 지도 보는 건가? 어쨌든 네, 이거 위에 거 보는 거고, 이거 밑에 거는 오, 밑에 것도 점프 하네. 이거 좀 가까이 할게요. 점프도 점프도 가능하네. 자, 그럼 이제 이게 이게 움직이는 겁니다. 움직이 옆으로 이렇게. 자, 그러면 제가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하나 하나 깨보겠습니다. 여기 잠깐 보이, 보이, 보이시나요? 네, 여기가 네, 슈퍼벨 언덕입니다. 그냥 제가 알려드릴게요. 글자 안 보여 안 보여주고, 이거는 이제 엉금엉금 지하동굴. 이게 엉금엉금 지하동굴. 자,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 누르면, 자, 이거 이거 누르는 겁니다. 자, 저, 어, 잠깐, 이거 왜 안 돼, 이거. 저, 오, 잠깐만, 이거, 오, 됐다. 자, 자, 체리가 안 좋은 것 같은데. 체리, 자, 체리 걸리지 맙시다. 아, 체리 안 걸렸다. 다행이다. 자, 체리 제발 걸리지 마. 이거, 이거 시간 제한이 없거든요. 잠시만. 점프. 오, 종 나왔어. 자, 제발. 오. 와, 일 등! 일 등인가? 일 에프, 일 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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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유피. 이 유피가 이 등? 그냥 이 등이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이거 없어졌고요. 자, 이제 그 다음 이거 한번 깨보겠습니다. 깨보는 게 참가가 안 해. 이거, 이거, 이거 두 개 노는 거고요. 도모, 이건 이거 안 깨도 됩니다. 어차피 저거 깨도 안 나와. 오, 잠깐만, 얘. 제가 이거 저번에 이거 깨가지고, 이거, 제가 이거, 와. 자, 그러면, 무슨 뭐 비, 벽에 뭐 하고 싶은데 이게, 들고 있으니까 불편한 점이 있네. 자, 그러면 어디 벽에 한번 해봅시다. 자, 벽으로 옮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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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겨. 이게 닌텐도 가방입니다. 가방. 가방이고 여기가 벽. 그럼 이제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좋아, 좋아, 이거지. 자, 손잡이를 가지고 옵시다. 보이시나요? 자, 제가 집은 그냥 안 소개하고 집에서 하는 건데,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보이시죠? 네, 이제, 이제야 좀 편하네. 자, 그러면 아, 이렇게 그냥 이거 들고 갈게요. 그래도 놔두는 것보다 나아. 어이, 깜짝아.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이렇게 보시면 이게 제가 이거 별을 다 안 모았죠. 네, 별을 다 안 모았고, 자, 그럼 이제 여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니다, 여기보다는 그냥, 네, 여기 그냥 알려드릴게요. 네, 가보지는 않을 거고요. 여기, 여기 이름이 대결하는 거, 곳이거든요. 대결 쿠파의 하이웨이성. 여기가 네, 대결해서 친구들을 무슨 뭐 구하는 게임입니다. 자, 이제 여기 토관으로 들어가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 이거 제가 이거 옆에 거 이거 깨볼게요. 어차피 이거 깨도 안 남아. 자, 이렇게 지금 깼는데 아무것도 그냥 돈밖에 안 나왔어. 자, 그럼 여기 이제 토관으로 가면 이제 이가 나옵니다. 오, 자, 사막? 사막인가? 어쨌든 사막 왔는데 이렇게 무엇인데, 자, 이것도 해볼게요. 이것도 무슨 뭐 뽑기 같은데, 자, 가봅시다. 자, 일단 제가 이거 다 하고 알려드릴게요. 자, 버섯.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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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오, 이거 보세요. 오, 거의 정말 나왔어. 와, 정도 좋은 거지. 와, 어, 잠깐만. <laughs> 삼, 삼 등이 레벨 삼 등이지? 정, 정 안 나오나? 오, 정도 좋은 거 같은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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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시즌 사 편은 닌텐도를 많이 할 것 같아요. 네. 네, 이거는, 네, 이거는 별 안 찾아도 괜찮아요. 네, 어차피 이거 다 깼어요. 네, 다 깨면 됐죠, 뭐. 자, 이렇게 보면 여기도, 네, 쿠파가 있죠. 여기는 대결은 아니고, 쿠파 공단을 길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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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이거만 가볼까? 이거는 별 하나도 거의 안 찾았는데? 이건 거의 안 했는데? 자, 그러면, 네. 그럼 이제 삼 단계로 가보겠습니다. 삼 단계 가면 이제, 어, 뭐야. 삼 단계 쭉, 이거는 좀 길어요, 이게. 네. 이게 좀 길어요. 오, 이게 얼음입니다, 얼음. 얼음. 어쨌든 물? 네. 겨울입니다, 겨울. 자, 이게 이제 삼 라운드거든요. 이거, 이거 몇 라운드 있는지 한번 볼까? 몇 라운드가 삼 라운드?
잠깐만, 이게, 이게, 이게 사 라운드, 조금 이게 작은 게 사 라운드 아닐까요? 네, 아닌가? 이게, 이게 사 라운드, 이게 오 라운드까지 있나? 육 라운드까지 있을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이거 슈퍼마리오 제가 이거 한지 아직 얼마 안 했어요. 이거 완전 얼마 안 했어. 자, 이거 제가 이거 깼고요. 자, 이렇게 쭉 가시면 이거, 이거 어렵습니다. 여러분 이거 하는 법 좀 알려주세요. 네, 이거, 이거 너무 어려워. 자, 자, 그러면 네, 간단하게 뽑기만 하고 갈게요. 자, 뽑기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자, 이번에 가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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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이번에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 뭐야. 아, 이렇게, 이렇게. 몇 등이야? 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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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같은데? 자, 어쨌든 잘한 것 같은데. 자, 없애고, 이제, 네, 여기 이제 토관이 있습니다. 네, 토관. 자, 여기 따라오시면 이거 다 깼고요. 여기 쭉 보시면 여기 토관 있죠? 토관. 여기 토관이 있는 이유 다 압니다. 여기 토관으로 가면 여기로 바뀐다. 오, 오, 여기는 여러분 이거 <laughs> 이거 제가 이거 다 깼는데, 와, 이거 별, 별 엄청 많이 줍니다. 와, 별 대박이야, 대박. 자, 삼 라운드, 삼 라운드 됐고, 자, 이제, 이제 안 해본 게, 이제, 이제, 이제 이런 거 다 깼고요. 이제 이런 거. 네, 이겁니다, 이거. 아, 이거, 이거 너무 어렵습니다, 이거. 자, 그럼 이거 한번 가볼게요. 이쪽, 서쪽, 시소, 시소보드 꼴찌기, 이거. 자, 이제는 이거 가볼게요. 네, 이거 캐릭터 변경할 수 있거든요. 변경, 변경. 자, 이쪽, 저쪽, 시소보드 꼴찌기. 이거는 마리오로 해야 하나요? 어쨌든 마리오 가볼게요. 오키도키. 가자. 여기 또 시간 제한이 있어가지고. 자, 가보자, 가보자. 점프. 아, 저쪽 가야 되네. 아, 잠깐만, 죄송해요. 이거, 이것만 통과하고. 자, 진짜 죄송해요. 잠깐. 자, 됐고요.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이쪽으로 왔는데, 네, 일단 이건 통과는 해야 되거든요. 왜냐, 이거, 이거 변을 안 모아도 그래도 변은 해야 될 것 같다. 통과는 해야 될 것 같다. 자, 여기, 여기, 여기 왠지 깨면, 자, 또 가리고, 점프, 점프, 잠깐만, 점프, 점프. 자, 다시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다. 자, 이거 타고 올라가서, 자, 어, 잠깐, 아, 살려줘. 자, 삐도리 살려.
자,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여기, 제가 여기 왔어요. 제가 여기 가다가 여기 위에 뭐 있는지 싶어서 가볼게요. 점프. 자, 이거, 이거 조심해, 이거, 이거 조심하셔야 합니다. 보라 색깔 그거. 자, 점프하고. 아, 뭐야, 이거 부딪히면 안 돼? 자, 이렇게까지 왔습니다. 자, 이제 저거 깨고 갈 겁니다. 자, 일단 돈을 다 모으자. 오, 자, 그럼 이제 다시 점프해서 점프, 오, 점프. 아, 잠깐, 이거. 아, 저거 하면 정답일 것 같은데. 오, 정답이다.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와. 여러분, 제가, 네, 먹었습니다. 네, 먹었는데, 뭐, 그래도 뭐, 좋은 거였습니다. 자, 이제, 아, 이제, 이거 유튜브 올리기가 겁나 힘들어요. 제가 이거 들면서 해야 돼. 자, 나무 위에 이런 거 없습니다. 자, 이제 그럼 가보겠습니다. 와, 자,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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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으아, 안 돼! 와, 잠깐만, 이거, 이거 제가 다 하고 보여드릴게요. 와, 이거 어렵네. 자, 다시. 자, 내려갑니다. 제가 이거 알려드릴게요. 네, 뭐, 뭐 없습니다, 위에. 자, 저는 이제 쭉 갑니다. 이제 여기 있는, 네, 네, 곤충들을, 곤충인 것 같죠? 죽이고, 죽이고, 자, 이제, 네, 아까 이제 죽, 아까 죽었던 곳, 이제 갑니다. 자, 잠깐만요. 자, 이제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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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오, 됐다. 가다, 가다. 자, 가자. 가서 이제 이거, 이거 눌러야 돼. 빨간 색깔. 이거 누르고, 아! 자, 이제 다시 이렇게 해서, 네. 여기서 이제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여기 이제, 네, 통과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저기 이제 갈 거예요. 네. 자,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여기 이제 가야 됩니다. 이거, 이거 움직이, 움직여, 움직여. 자, 여기 이제 오면, 자, 이제 저거 이제 보이세요? 빨간 색깔 저, 저 상자. 저거를 네, 눌려서 네, 저거 카트를 타야 됩니다. 자, 이거 조심해서 가보겠습니다. 와, 조심, 조심. 자, 지금 빨간 색깔 그거 눌러 가고 있습니다. 자, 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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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려. 아, 아, 저거 카트 타서 해야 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저거 타서 해야 되네. 자, 타서 점프, 점프. 아, 죽었네. 와, 어렵다. 자, 저거 영됨이고. 네. 네, 못합니다. 와, 이거 그래도 이거 통과는 다 하자. 어, 그래도 못해도 통과는 다 하자. 이거, 이거, 그, 이거 통과는 해줘야 될 것 같다. 얘는 못 찾아도. 자, 그냥 통과하겠습니다. 내가 어려우니까. 자, 어려우니까, 어려우니까, 어려우니까 제발 좀 죽어. 자, 이제 다시 갑니다. 저 빨간색 버튼 눌러. 자, 빨간색 버튼을 누르고 하다가 얘를 다 죽여. 죽여, 죽여. 자, 다시 올라갑니다. 가자, 가자, 가자. 어, 가자. 가자, 가자. 어, 가자, 가자. 와, 죽을 뻔했다, 야. 자, 이제 한 번만 더 죽으면 끝장나는 겁니다. 아, 자, 이제 카트를 타러 갑시다. 자, 이제 무슨 뭐 무기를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자, 이제 그러면 점프! 아, 잠깐만. 아, 죽었습니다. 죽었어. 자, 이제 열다섯, 네, 열네 번 남았어. 잠깐만, 열네 번은 아니었어. 열네 번 남았어? 와, 잠깐만. 자, 이거 통과를 다 해야 됩니다. 그럼 다 열려. 다 열려. 자, 이것만 통과하면 소리 지를 거야. 자, 그러면 네, 이거, 이거 두 번 죽으면 탈락이죠. 아, 이거, 아, 이제 한 번 죽으면 탈락. 말도 안 돼. 벌써? 가자, 가자, 가자. 죽여, 죽여, 죽여. 와, 잠깐만. 아, 여러분 진짜 응원해주세요. 좋아요 수도 여러분 안 눌러주셨죠? 네? 말도 안 되는 소리. 자, 가자. 자, 가자. 자, 가자. 자, 지금 이렇게 카트 내려갑니다. 카트 내려가고 있어. 자, 여러분이 잘 해주셔야 합니다. 자, 죽여, 죽여. 자, 한 번에. 자, 그렇지! 와, 이제 좀 가겠네. 자, 이거 맞으면 안 된다. 자, 가자. 가자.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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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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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자, 지금 이거. 오? 오? 오, 잠깐만. 오, 그렇지! 자, 가자. 눌러. 오케이, 눌러. 와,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자, 지금 이거 엄청 지금 여러분 조용할게요. 진짜 중요한 순간. 진짜 중요한 순간. 순간입니다. 순간 때. 와, 잠깐, 나 살려. 물속에. 물속에 기다려. 자, 오, 그래. 아, 좋은 방법 생각났다. 와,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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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잠시 종료. 다시 타. 빨리 타, 빨리, 빨리, 빨리 눌러. 저거 눌러. 아, 저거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눌러. 아, 물속, 물속. 그렇지, 그렇지. 올라와, 올라와. 자, 자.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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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어, 그렇지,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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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휴, 오휴. 안 돼, 안 돼, 안 돼. 어떻게 가야 돼? 아, 이거 돌아서 가야 돼? 와, 내려간다. 와, 진짜 죽을 뻔했네. 자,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제가 이거 저거 눌려서 지금 이거 길이 생겼습니다. 와, 여러분 진짜, 와, 진짜 이거 아슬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이거 다 통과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통과하겠습니다. 내려가자. 점프. 오, 뭐야.
아, 네. 와, 자. 와, 진짜 짜증나죠, 이거. 이거 시간 제한 때문입니다. 와, 이거 시간 제한 때문에, 이거, 이거 시간 때문에 이거 준 건지 모르겠어요. 뭐 맞아서 준 건지. 와, 진짜. 와, 이거 진짜 못 만들었다. 어떡해. 아, 이거, 이거 진짜 짜증나. 자, 조심해서. 조심해서, 그렇지. 자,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걸어서 가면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된다. 자가, 자가. 자, 이거, 이거 두 명이서 이거 같이 해야 되네. 자, 자, 점프 하시고. 점프! 그렇지, 바로 돼. 에? 너무 바로 된다, 맞지? 자, 가자. 가자, 가자. 응, 못 올라오쥬? 곤충들이 지금 못 올라왔어. 자, 이거 하지 맙시다. 네, 여러분 이거 진짜 봤어요. 네, 제가 이거 안 보여줍니다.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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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어렵다. 자, 그러면. 자, 이거 두 명이서 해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그러면 이제 뭐 할 것인가? 이제 이것만 깨면 이제 저거 내, 내 위에 가기 때문에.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단 타이틀로 돌아가서 이제 그러면 퓨리 월드 보겠습니다. 퓨리 월드. 자, 벌써 이십 분이나 했습니다, 이거. 자, 퓨리 월드가 보자. 자, 이어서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퓨리 월드가 이거 어려워가지고. 안 돼, 이거. 배터리? 삼 배터리? 아, 이거, 아, 이거 같이 해야 되네. 꺼졌다. 꺼내, 꺼내, 꺼내. 아우, 자. 아, 닌텐도. 이거, 이거 닌텐도 제 돈으로 산 겁니다. 자, 가자, A. 자, 여기 쿠파 주니어가 있네. 쿠파 주니어. 자, 그럼 이제 기다립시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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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립시다. 자, 이거 제가 지금 이거 일부 해놓은 이유는 예, 제 얼굴이 보일, 보일까봐, 네, 제 얼굴을 네, 차단하려고, 네, 지금 화면, 네, 자체, 네, 바닥을, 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십이 분 이십팔 초, 네, 이제 다 되면, 네, 이제 꺼지거든요. 네. 자, 이거 너무, 이거, 이거 시간 이거 오래 걸린다. 자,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게, 이게 스튜디오인데, 자, 쭉 갑시다. 이게, 이게 쿠파 주니어가 나쁜 애, 애가 아니라, 네, 착한 애들입니다. 자, 이렇게 퓨리 월드는 디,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해봤는데, 여러분, 네, 잘 해, 네, 잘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있는 사람, 있는, 있는, 여러분께 많죠? 네. 여러분 많죠? 닌텐도 하는 사람 진짜 많습니다. 닌텐도 하는 사람 없을 줄 알았어? 없을 줄 알았죠? 아닙니다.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자, 제가 오늘 이거 일 화, 이 화, 잠깐만요. 삼 화, 삼 화, 오 화, 오 화까지 있네. 아, 오 화까지 있다. 여러분 죄송해요. 오 화까지 있습니다. 네, 오 화까지. 자, 그러면 이제 이, 네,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이거는, 네, 제가 이거 안 적어 놓을게요. 유튜브에. 네, 여러분이 그냥 이거 보셨다가, 네, 해보겠습니다. 그럼 너무 많이 체험관이, 네, 너무 많이 하니까, 네, 이거, 제가 이거, 이것만 적어 놓을게요. 쓰리디 월드. 자, 이거는 제가 이거는 안, 안 적어 놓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보는 겁니다. 자, 저 들어가면, 자, 한번 이제 보실게요. 네, 보시면 알겠습니다. 자, 이거, 이거, 이거 뭐, 무슨 이거 보는 겁니다. 보는 거. 이거 한번 보, 보, 보시기 바랍니다. 어, 뭐야, 이거. 아, 잠깐, 이거, 이거 분리야? 자, 이거 그러면 넣고. 자, 자, 합쳐있고, 자, 이제 보겠습니다. 자, 죄송해, 죄송해요. 자, 이게 됐다. 자, 이제 보시겠습니다. 자, 이제 무슨 뭐 이거 거치대 없나? 자, 거치대 해가지고 됐다, 됐다. 자, 이제 보시겠습니다. 이거 혼자서 플레이 클래식, 클래식 갈게요. 자, 자, 이제 보겠습니다.
Amazing Mini Mario toy. Hurry, buy. Mmm, bananas. Mm. Mini Mario toy. It walks, it talks, it says. Each one comes in its own crystal ball. Collect one, collect them all. Be the first one on your block to own the amazing new Mini Mario toy. Hurry before they're all sold out. Hurry, buy one, buy them all. Buy them all. Buy them all. Buy them all.
자, 이거 제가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잠시만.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철거 해주면, 자, 이제 여기 사다리가 생겼습니다. 보이시죠? 사다리. 사다리를 이렇게 올라가서 옆으로 가면은 이제 선물 상자, 네, 또 구하러 가면, 구하러 가면 됩니다. 자, 이제 그러면 보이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제 생겼, 생겼고요. 네, 이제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자, 네. 그냥, 네, 여러분, 네, 저는 이거 안 해볼 테니까 여러분이, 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됐군요. 이거, 이거, 이거 하는데 너무 힘들다. 네. 자, 자, 그러면, 네, 오늘은 이렇게, 이렇게 쓰리디 월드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네, 어려운 것 뿐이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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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불편하거나 이런 거는, 네, 전혀 없습니다. 자, 여러분도 이거 플레이 해가지고, 네, 네, 한번 재밌게 게임을 즐, 즐겨, 즐겁게 플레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는, 네, 금요일에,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네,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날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네, 잘 쉬, 잘, 네, 잘 지내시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는 뭐 하지? 자, 다음 시간에도 닌텐도도 할 거거든요. 자, 이제 시즌 사 편이 조금 남았습니다. 네, 네, 많이는 남지 않았어요. 네, 그럼 우리 이제 삐도리 채널과 헤어질 시간이 조금씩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네, 벌써 그만 하, 하시니까 조금, 네, 아쉽죠? 네. 네, 마지막 시간에 여러분을 위해, 네, 편지를 한번 제가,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편지? 편지? 편지가 뭐예요? 편지? 비밀입니다. <laughs> 아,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근데 아직 안 까먹었어요. 시즌 사 편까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안녕. 어, 어지럽겠다. 자, 안녕. 다음 시간에는, 네, 한 개 더 해봐, 해봐야겠죠? 다음 시간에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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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주사위 게임!
이번 시탄, 이번 시간에는 주사위 게임을, 네, 네, 주사위 게임을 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구경, 구경 아니에요. 진짜 해보는 겁니다. 네, 여러분. 그럼, 안녕. 이거 하는데 한 시간 걸리거든요. 네, 제가, 네, 네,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현재 시각은 열 시 이십삼 분.